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단계 미션이 발표했던 날인, 한 날인데, 어, 오늘, 어, 제가 원래 널 사랑하지 않아를 하고 싶었지만, 음, 앞에서 뺏겨버려서 어쩔 수 없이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곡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약간 너무 어렵고 처음 듣는 노래라서 오늘은 연습도 제대로 못하고, 음, 하고 싶었던 노래를 못해서 약간 조금 속상하고 그럽니다. 저희의 노래는 뭐죠?
저희의 노래는 유재하의 사랑하기 때문에입니다.
저희 둘은 어떤 관계죠?
저희는 상대 팀의 관계입니다.
그렇, 그렇답니다. 오늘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얼른 씻고 빨리 자고 내일 다시 연습을 하러 나가야 된다. 안녕!